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잠시 멈추고 주위를 둘러보세요. 오늘 하루 어땠습니까? 상사 눈치 보며 점심값 아끼고 꽉 막힌 도로 위에서 인생을 낭비하지 않으셨습니까? 만약 지금 여러분이 이 영상을 단 1분이라도, 아니 10초라도 건너뛰신다면 장담하건대 여러분은 평생 그 지긋지긋한 노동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할 겁니다. 왜냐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단 하루 만에 여러분의 평생 연봉을 벌어들였기 때문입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정보는 단순한 코인 추천이 아닙니다. 자본주의 시스템의 빈틈을 파고들어 부의 추월 차선을 강제로 열어젖힌 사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코인명 터긴, 놀라지 마십시오. 지난 24시간 기준 상승률 무려 78,000%입니다. 78%가 아닙니다. 78,000%입니다. 지금 여의도 증권가, 강남의 코인 졸업자들 사이에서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냐면 난리가 났는데 정작 돈을 벌어야 할 여러분만 이 정보를 모르고 있다는 사실이 분하지 않으십니까? 하지만 절망하지 마십시오. 제가 오늘 영상을 켠 이유는 단순히 지나간 버스를 보여주며 약 올리기 위함이 아닙니다. 이 미친 상승률 뒤에 숨겨진 필승 공식을 분석해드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제2의 터긴이 될 지금 막 시동을 건 히든 종목에 탑승할 수 있는 마지막 티켓을 쥐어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끝까지 보지 않고 나가는 순간 여러분은 평생 흙수저로 살게 될 명분을 스스로 만드는 겁니다. 아직도 암호화폐는 비트코인이지 리플은 기술력이 좋아라며 시가총액 수십조짜리 메이저 코인만 쳐다보고 계신 분들, 죄송하지만 꿈 좀 깨십시오. 냉정하게 말해볼까요? 비트코인이 지금 가격에서 2배 가려면 얼마가 필요할까요? 수백, 수천조 원의 자금이 들어와야 합니다. 그게 하루 이틀 만에 가능합니까? 불가능합니다. 여러분이 시드머니가 100억, 200억 있다면 비트코인 하세요. 안전하게 연 5% 드시면 됩니다. 하지만 우리 같은 일반인이 쥐꼬리만한 월급 모아서 언제 부자 됩니까? 노동소득을 비하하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자본소득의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는 노동은 결국 가난으로 가는 급행열차일 뿐입니다. 인정하세요. 우리에게 남은 유일한 사다리는 오직 밈코인뿐입니다. 밈코인은 도박 아니냐 하고 묻는 분들, 삼성전자 10년 들고 있어서 강남 아파트 샀습니까? 예적금 이자로 물가 상승률이나 방어했습니까? 진짜 도박은 아무런 변화도 없는 현실에 안주하며 내일이 바뀌길 기대하는 여러분의 태도입니다. 감이 잘 안 오시죠? 78,000%라는 숫자가 얼마나 압도적인지 제가 뼛속까지 느끼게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어제 딱 눈 딱 감고 회식비 아껴서 10만 원만 이 터긴에 넣었다고 가정해봅시다. 오늘 아침 눈 떴을 때 그 10만 원은 7,800만 원이 되어 있습니다. 대기업 과장급 연봉이 하룻밤 사이에 통장에 꽂히는 겁니다. 조금 더 욕심내서 100만 원을 넣었다? 7억 8천만 원입니다. 서울의 웬만한 아파트 전세금, 아니 외곽 지역 아파트 한 채를 사고도 남는 돈입니다. 만약 1,000만 원을 넣었다면 축하합니다. 당신은 780억 원의 자산가가 되었습니다. 강남 빌딩 주인이 되어 평생 놀고 먹어도 돈이 남습니다. 이게 허황된 꿈 같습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 수익을 실현하고 샴페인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의심하고 망설이는 그 시간에 부의 격차는 좁혀질 수 없을 만큼 벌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배 아프시죠? 억울하시죠? 그 분노를 기억하세요. 그게 오늘 여러분을 움직일 원동력이 될 겁니다. 자, 여기서 똑똑한 분들은 이렇게 반문하실 겁니다. 그렇게 오르면 뭐해? 개발자가 물량 던지고 튀면 끝 아니야? 고래가 던지면 폭락하잖아. 맞습니다. 그게 일반적인 밈코인의 말로죠. 하지만 제가 오늘 가져온 터긴은 태생부터 다릅니다. 제가 이 코인을 보고 전율을 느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잘 들으세요. 이건 단순한 안전이 아닙니다. 구조적으로 세력조차 팔지 못하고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는 강제 폭등 시스템입니다. 첫째, 개발자 물량이 전멸했습니다. 이미 초기 단계에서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밈코인 망하는 이유 1순위가 뭡니까? 개발자가 숨겨둔 물량을 시장가로 던지는 rug pull입니다. 그런데 터긴은 던질 물량 자체가 없습니다. 악재의 근원이 제거된 상태입니다. 둘째, 이게 핵심입니다. 고래의 실종입니다. 블록체인 원장을 다 뜯어봤습니다. 최상위 홀더가 가진 물량이 고작 4%입니다. 그 밑으로는 2% 미만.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가격을 폭락시킬 주체가 없다는 겁니다. 수천, 수만의 개미가 물량을 꽉 쥐고 있는데 파는 사람은 없고 사려는 사람만 미친 듯이 몰려듭니다. 공급은 잠겼는데 수요가 폭발한다? 경제학 원론에 따르면 가격은 어디로 가야 합니까? 위로, 오직 위로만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건 상승이 아니라 폭발입니다. 셋째, 이더리움 기반의 거대한 생태계와 인플루언서들의 shout-out. 지금 해외 커뮤니티에서는 터긴이 제2의 시바이누가 될 거라며 난리가 났습니다. 매수량이 매도량을 씹어먹고 있는 이 차트를 보십시오. 이건 광기입니다. 그리고 돈은 언제나 이 광기의 중심에 있습니다. 자, 이제 냉정해집시다. 78,000% 올랐다는 소리 듣고 지금 당장 전재산 털어서 터긴 사러 가시려는 분들 멈추세요. 제발 좀 멈추세요. 이미 24시간 동안 폭등했습니다. 지금 들어가면 운 좋으면 더 먹겠지만 자칫하면 고점에 물려 설거지 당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포기해야 할까요? 아니요. 주식이나 코인 격언에 이런 말이 있죠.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라. 우리는 신이 아닙니다. 바닥 최저점에서 사서 머리 꼭대기 최고점에서 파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건 사기꾼들이나 하는 소리입니다. 하지만 상승하는 파동의 허리는 먹을 수 있습니다. 78,000%를 다 못 먹어도 괜찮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구간, 딱 10%, 20%만 발라먹어도 여러분 월급보다 많습니다. 문제는 타이밍입니다. 밈코인은 1분 1초가 다릅니다. 제가 유튜브 영상을 찍고 편집하고 업로드하는 그 몇 시간 사이에 차트는 이미 천국과 지옥을 오갑니다. 여러분이 알림 보고 들어왔을 땐 이미 늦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이 필요한 겁니다. 정보의 시차를 줄여야만 남들이 고점에서 비명 지를 때 우리는 유유히 익절하고 나올 수 있습니다. 상승 종목을 찾는 건 제가 합니다. 하지만 매수와 매도 버튼을 누르는 건 타이밍의 예술이고 그건 유튜브가 아니라 문자로만 가능합니다. 저는 매일 밤새워 전 세계의 밈코인 차트를 분석합니다. 그리고 터긴과 똑같은 패턴, 아니 더 완벽한 조건을 갖춘 후속 코인을 발견했습니다. 지금 제 구독자분들과 함께 실시간으로 진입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아직 거래량이 터지기 직전 폭풍 전야의 고요함 속에 있는 녀석입니다. 바닥권에서 꿈틀거리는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 코인 이름 여기서 공개하면 어떻게 될까요? 개나 소나 다 달려들어서 차트 망가뜨리고 세력이 도망갑니다. 그래서 진짜 간절한 분들, 저를 믿고 함께 가실 소수의 정예 멤버들에게만 비공개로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여러분께 드리는 선물 비용이자 제 분석력에 대한 자신감입니다. 작게라도 수익을 내보세요. 그리고 그 수익이 쌓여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경험을 직접 해보십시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졸업이라고 문자 보내세요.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딱 선착순으로 마감합니다. 정보가 너무 많이 퍼지면 곤란하기 때문에 인원이 차면 이 영상은 예고 없이 삭제되거나 비공개로 전환됩니다. 나중에 영상 지워졌다고 번호 안 보인다고 저한테 하소연하지 마십시오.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지만 기회를 잡는 건 공짜입니다. 망설이는 이 1초, 2초 사이에도 누군가는 문자를 보내고 정보를 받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3초. 지금이 아니면 기회는 없습니다. 3, 2, 1. 지금 바로 보내세요. 내일은 당신이 웃을 차례입니다.